저희랑 원래 얘기가 있었는데.
잠시만요. 조금만 봐주세요. 여기도 봐주세요. 하우스예요. 하우스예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한번 마지막만 봐주세요. 보여주세요. 한번 마지막만 봐주세요. 아, 잠깐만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도 봐주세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들어가실게요.
여기요, 여기, 여기 한 번만.
여기 좀 봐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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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할 때 거기 한 번 좀 해줘, 그죠?
이거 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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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잠시만요.
어, 네,
반대손이에요. 반대손.
잘한다, 잘한다, 반대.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하우스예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멋있어, 멋있어. 아, 너무 잘생겼다. 역시, 역시. 역시 mino.
자, 감사합니다.
하우스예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멋있어, 멋있어. 아, 너무 잘생겼다. 역시, 역시. 역시.
네, 여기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현아 씨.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도요. 하우스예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주세요. 여기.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아,
네, 지금 뒤에 한 번만, 뒤에, 뒤에 봐주세요. 뒤에, 뒤에, 여기 사진 한 번만. 한 번 더 봐주세요. 마지막 한 번만. 사진 한 번만. 한 번 더 봐주세요. 마지막 한 번만.
네,
네, 좋습니다.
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
뒤로,
뒤로, 뒤로, 뒤로 가실게요. 여기 봐주세요. 여기, 여기 하세요. 여기요, 여기요, 하우스예요. 여기 봐주세요, 여기. 여기 봐주세요. 설현 씨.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반대요, 반대. 반대 쏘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그렇게. 손등이 위로, 손등이 위로.
아, 이렇게.
아, 네, 맞아요. 여기요. 여기도 봐주세요, 같이.
네. 네. 이동하.
반대 쏘는 것 같아요. 여기도 한 번만 봐주세요.
그 안쪽에서 좀 붙어줘. 아무나 붙어서 같이 모시고 좀 나와.
카메라 여기 한번 봐주세요.